돈 잘 버는 유대인의 열 가지 사고방식. 돈을 더 많이 벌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부끄러워하지 말고 인정해야 한다. 이 모든 사람들을 지어 나를 섬기게 하시는 창조주께 복이 있을지어다. 돈 버는 법을 배우고 이해하고 연습하라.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부자가 될 수 없다. 예전의 나 플러스 더 많은 돈은 새로운 나. 첫 번째, 직업관. 자신의 직업을 미치도록 사랑하라. 자신이 하는 일에 내재된 도덕성에 대해 깊은 확신을 가질 수만 있다면 그 일을 할 때 엄청난 힘을 낼 수 있게 된다. 돈은 성스러운 것이다. 하나님은 좋은 금이라 말씀하셨다. 부는 지혜 있는 사람의 면류관이다. 솔로몬. 보람과 기쁨이 없다면 당장 그만둬라. 부의 축적은 영성을 표현하는 중요한 방식이다. 두 번째, 인간관계. 사람 재산을 늘려라. 우정은 부를 낳지만 부는 우정을 낳지 않는다. 원만한 관계가 부를 낳는다. 타인의 삶에 의미 있는 일을 하라. 이십 년 전에 자네는 시간당 삼 달러를 받기 위해 일했겠지만 나는 철도회사를 갖기 위해 일했다네. 고객을 왕으로 받들기보다 서비스의 원칙을 지켜야 한다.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서비스를 제대로 하려면 우선 받는 법부터 배워라. 세 번째, 자아 확립. 올바른 자아상을 확립하라. 나는 월급쟁이인가 비즈니스맨인가? 나는 나라는 회사의 가장 중요한 직원이다. 자기 파괴적인 충동을 제거하라. 양심에 귀를 기울여라. 스스로에게 진실하라. 사람들의 행동 동기를 이해하라. 네 가지 동기의 균형을 맞춰라. 현명한 사람은 누구인가? 지혜. 힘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힘. 부유한 사람은 누구인가? 부. 존경을 얻는 사람은 누구인가? 사람들로부터 받는 존경. 자신의 부정적인 속성을 인정하라. 자신의 약점을 인정하라. 화를 내거나 통제력을 잃지 마라. 자신을 알게 되고 그 과정에서 성품을 고치려고 할 때 끔찍한 완벽주의의 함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완벽하지 않은 것을 받아들이기를 꺼리면 흔히 스스로 마비되어 전혀 움직일 수 없는 지경에 빠질 수 있다.
네 번째, 완벽주의가 지닌 위험. 불완전한 환경에서 최선을 다하라. 불완전한 이들을 무시하거나 쓸데없는 완벽을 추구하느라 스스로 소진하지 말고 불완전한 환경을 최대한 이용하라. 비즈니스를 욕하지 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악하거나 선한 사람은 없다. 우리 각자는 감정과 열망 그리고 도덕적 좌표의 복합적인 혼합물이다. 시장은 매우 인간적이다. 다섯 번째, 리더십. 일관되게 그리고 계속적으로 리드하라. 리더의 자리를 간절히 원하는 이라면 용기를 갖고 설득력 있게 비전을 제시해야 한다. 리드하는 법을 배우고 싶다면 따르는 법을 배우라. 목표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가져라. 대립과 충돌을 두려워하지 마라. 리더십의 승패는 신념과 사실의 조화에 있다. 규칙적으로 기도를 드리고 있다면 신념을 굳건히 하는 기법은 이미 익힌 셈이다. 직원의 개성을 지켜라. 사자처럼 행동하라. 쪽지 없는 프리젠테이션에 익숙해져라. 큰 소리로 읽어라. 하루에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동안 하라. 행동이 감정을 바꾼다. 정말 낙관적인 태도와 용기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행동한다면 낙관적인 태도와 용기라는 필수적인 자질을 키워라. 아버지는 자녀를 위해 다섯 가지를 해야 한다. 탈무드. 아버지는 먼저 자녀들이 문화적으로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그들을 사회 종교적 모임에 데려가야 한다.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기대하는 바를 그들에게 가르쳐야 한다. 아버지는 자녀들의 결혼을 도와야 한다. 아버지는 자녀들이 세상에 도움이 되고 그에 따라 생활비를 벌 수 있도록 일을 가르쳐야 한다. 아버지는 자녀들에게 수영을 가르쳐야 한다. 여섯 번째, 변화에 대처하는 법. 끊임없이 바꾸고 확고하게 붙들어라. 최고의 대응은 대응하지 않는 것이다. 가능하다면 항상 점진적인 변화를 취하라. 점진적인 변화가 더 쉽게 받아들여진다. 급격한 변화에는 자신의 시간표로 대응하라. 변화와 익숙함 사이를 오가라. 유대 문화는 변화에 항상 능동적이다. 변하는 것과 변할 수 없는 것을 삶에 통합시켜라. 핵심 가치는 절대로 놓치지 마라. 혁신을 받아들이고 변화를 포용하라. 변화를 점진적으로 흡수하고 또 시도하려고 노력하라.
일곱 번째, 미래 예측. 예측하라. 그리고 대비하라. 미래를 내다보는 일에 달인이 되는 단초 가운데 하나는 감정을 배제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사건을 해석할 때는 감정을 배제하라. 현재 속에 미래를 예측하는 단서가 있다. 앞을 보기 전에 먼저 뒤를 보라. 시간의 규칙성을 명심하라. 주기를 이용하여 경향을 가늠하는 방법. 천팔백오십 년 전신, 천팔백칠십오 년 전화, 천구백 년 자동차, 천구백이십오 년 방송, 천구백오십 년 플라스틱, 천구백칠십오 년 컴퓨터, 이천 년 인터넷. 미래 예측을 위해 시간을 따로 할애하라. 목표 설정이 곧 미래 예측이다. 여덟 번째, 돈의 개념. 돈이 무엇인지 알라. 돈의 진정한 속성에 대해 이해하지 않고 단순히 부자들을 연구하여 수리, 수입을 늘리는 방법만을 배우려는 사람은 연기의 기술을 제대로 공부하지 않고 짐 캐리를 연구하는 배우 지망생과 같다. 내 돈은 정말로 나이고 당신 돈은 정말로 당신이다. 내 돈이 곧 나라는 생각이 의미하는 바는 유대인들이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으로, 돈은 인간의 창조적인 에너지를 수량화한 것이다. 돈은 신뢰의 징표이다. 가치. 어떤 것이 얼마의 값어치가 있나. 가치란 사람들이 내린 판단이다. 줄 수 있는 것보다 적게 약속하라는 랍비 힐렐의 말. 구체적이고 매우 유용한 기술인 재무제표 읽는 법을 배워라. 개인적인 재무제표를 준비하고 기록하라. 아홉 번째, 부자가 되기 위한 행동, 기부하라. 부의 증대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라면 반드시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습관 가운데 하나가 돈을 내놓는 일이다. 자선을 베푸는 이는 더 큰 이익을 얻는다. 돈을 내놓으면 더 많은 것들이 돌아온다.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뿐 아니라 잘 살기 위해서 돈을 기부하라. 자선을 베푼다는 것은 새로운 친구들을 사귄다는 뜻이다. 실질적으로 연계할 단체를 고르라. 기부는 투자와 같다. 자선은 자신의 바깥에서 자신에게 초점을 맞추는 것이다. 자선은 내가 성공할 만한 자격이 있음을 상기시켜준다. 사람은 창조자이며 주는 자이다.
열 번째 인생관, 절대로 은퇴하지 말라. 인생을 목적지가 아닌 여행으로 간주함으로써 직업과 정체성을 통합시켜라. 은퇴를 목표로 삼아서는 안 된다. 당신이 현재 은퇴한 상태라면 일자리를 구하거나 만들 때까지 이 책을 내려놓아라. 일자리를 구하면 그때 다시 돌아와 이 장을 끝마쳐라. 우리는 죽을 때까지 건강하다. 일하면서 장수하는 인생 이야기. 장수의 비결은 다른 사람들을 돌보는 데 있다. 히브리어는 은퇴라는 개념 자체를 인식하지 못한다. 은퇴하겠다는 바로 그 생각이 끈기라는 자질을 좀먹는다. 인생은 비즈니스이고 비즈니스는 인생이다. 하나를 배우면 나머지도 알게 된다. 부의 비밀. 여러분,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오늘 하루 잘 살아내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힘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